에너지는 생명의 원천입니다. 에너지는 산업의 원동력입니다. 에너지는 미래를 여는 힘입니다. 방사선은 태양이나 불과 같은 에너지입니다. 방사선은 아주 특별한 성질을 가진 에너지로 물질을 이온화시켜 변화를 일으키고 물체를 투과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독특한 성질을 가진 방사선을 이용한 연구개발이 우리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인류의 행복한 삶과 풍요로운 미래. 그 소중한 꿈을 향하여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가 달려갑니다. 방사선은 공업, 농업, 환경, 식품, 항공우주, 의료 및 바이오 산업에 이르기까지 이미 우리 생활 곳곳에서 폭넓게 활용되고 있으며 인류의 삶을 풍요롭게 이끌어갈 중요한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사선 산업은 부가가치가 매우 높을 뿐 아니라 다른 산업의 발전에도 많은 영향을 주는 첨단 산업으로 세계 시장 규모 또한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 선진국들은 방사선 산업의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2000년대 들어 방사선 산업의 중요성과 성장 잠재력을 인식하고 그동안의 전력 생산 중심의 원자력 이용에서 탈피하여 보다 다양한 분야의 방사선 산업 육성을 위한 범정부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는 이러한 정부의 방사선 산업 육성 정책에 따라 방사선 이용에 관한 종합적이고 전문적인 연구를 수행하여 21세기 국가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지방 과학기술 혁신을 통한 국가 균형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설립된 방사선 전문 연구기관입니다. 방사선 분야에서 오랜 경험을 쌓은 전문 연구원들이 첨단 신기술 개발을 위해 땀 흘리고 있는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에서는 선진국들이 독점하고 있는 방사선 기술을 한 단계 발전시킨 새로운 개념의 방사선 융합기술을 활발하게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방사선 융합기술은 방사선 기술을 바탕으로 BT, ET, IT, NT, ST 등이 융합된 첨단 복합기술로 관련 기술의 개량적 발전과 첨단 신기술 연구를 통하여 새로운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최첨단 기술입니다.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는 방사선 융합기술을 이용한 다양한 분야에서의 연구개발을 통하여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방사선의 공업적 이용 분야는 방사선 융합기술을 이용한 기능성 재료 제조기술, RI 추적자 기술, 방사선 계측기 기술을 개발하고 고분자, 전자, 항공우주, 자동차, 국방, 원자력 산업 등 첨단 산업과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여 산업에 활용함으로써 국가 경쟁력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 지구 환경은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고 있어 깨끗한 환경을 보존하기 위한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방사선을 이용한 환경 보존 기술은 방사선이 가지고 있는 특성, 즉 산화 환원력, 살균력, 독성물질 무독화 등의 특성을 이용한 오폐수 처리, 대기오염물질 정화, 토양, 지하수 정화, 유기성 폐기물 처리 및 재활용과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여 글로벌 환경시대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보다 깨끗한 환경 보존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업생물 자원 분야는 농생물 자원의 개발과 친환경 농업에 필요한 첨단 기술을 제공하는 분야로 생활의 질적 개선을 위해 중요한 분야입니다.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에서는 방사선 돌연변이 육종 기술을 이용한 식물 및 미생물의 신형질 유전자원 개발, 저선량 방사선의 생물 유익 효과를 규명하고 이를 이용한 유용물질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사선과 생명공학을 융합한 신기술의 개발로 부가가치 높은 농업생산물 자원을 개발 보급함으로써 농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생물공학 분야에서는 방사선의 생물학적 특성을 바탕으로 생명공학, 나노기술 등을 융합한 식품의 안전한 가공 및 저장 기술과 유해물질 제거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주식품 등의 특수목적 식품의 개발, 생물 신소재 개발, 첨단 바이오 제품 개발을 통하여 우리나라 생물공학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에서는 그 외에도 산업용 방사성 동위원소 생산, 생명과학 의료용 표지 화합물 및 바이오칩 개발 등의 방사성 동위원소 이용 연구와 의료기구, 의약품, 위생용품, 화장품, 생약재 등의 위생과 안전성 확보를 위한 방사선 살균 공정기술 개발로 국가 공중보건산업 발전 및 국민 의료 수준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는 축적된 기술과 우수한 연구 인력을 바탕으로 방사선 융합기술의 보급 확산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국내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는 최초로 방사선 융합기술을 활용한 첨단 과학산업단지를 조성하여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국민과 함께하는 원자력으로서의 위상을 새롭게 정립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가 후손들에게 물려줄 가장 큰 선물은 쾌적한 환경과 국가 경쟁력의 확보입니다. 방사선의 효과적인 이용은 지구 환경을 보호하고 첨단 기술력을 통한 국가 경쟁력 확보의 지름길입니다. 정읍방사선과학연구소는 방사선 융합기술을 미래 신성장동력으로 발전시키고 IT 산업에 이은 차세대 국가 핵심 기반 산업으로 육성시켜 대한민국을 세계 방사선 융합기술 허브 중심국으로 이끌어 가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꿈꿔온 행복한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